와, 진짜 고기 삶고 면 삶고 하는데 진짜 맛있어 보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잼니크입니다. 오늘 로컬 맛집이 하나 있어가지고 먹으러 왔어요. 어젯밤에도 먹고 <laughs> 오늘도 먹고 계속 먹을 것 같아요. <laughs> 자, 저는 완탕면을 시켰어요. 자, 뜨끈뜨끈한 에그 누들이랑 네. 완자가 이렇게 있죠? 네, 어젯밤에 보니까 완자가 한 6개 들어있더라고요. 자, 그럼 이제 필요한 소스를 넣어 보겠습니다. 필요한 소스는요, 첫 번째로 매운 소스, 고추기름이랑 마라 소스 같은데요. 2숟갈 정도 넣고 마지막에 식초로 마무리 하면은 깔끔한 맛이 나요. 기름 배어 나오는 거 보이시죠? 정말 맛있어 보이죠? 자, 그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다 먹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, 너무 맛있네요. 자, 그럼 이제 돈을 지불하고 가도록 할게요. 금액은 38 홍콩 달러입니다. 가격이 그렇게 안 비싸죠? 네, 가격 정말 좋습니다. 제가 오늘 먹은 집은 이렇게 생긴 곳입니다. 네, 방금 전에 아주 맛있게 먹고 나왔고요. 안에 좀 조용하고 그래가지고 이야기할 만한 그런 분위기가 아니어가지고 다들 먹는 거에 집중하고 있길래 나와서 찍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몇 가지 얘기를 하고 싶은데요. 식당에 영어로 된 메뉴판이 있기는 한데 영어로 된 메뉴판이랑 그림으로 되어 있는 게 있어요. 있는데 <clears throat> 이제 아무래도 현지 식당이다 보니까 중국어가 더 잘 통합니다. 영어가 잘 안 통할 때가 많고, 그래서 손짓 발짓 써가면서 주문을 해야 돼요. 네, 그게 첫 번째 단점이고, 그 외에는 맛이 정말 좋습니다. 가격도 저렴한 메뉴는 이제 제가 방금 시켰던 메뉴는 38 홍콩 달러였고요. 그리고 또 맛있게 먹었던 게 소 내장을 고명으로 얹은 국수도 있어요. 그것도 되게 맛있게 먹었어요.
그것도 이제 먹으면 맛있을 것 같고, 가격도 비싸지 않아서 가볍게 배부르게 먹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국물 얘기를 안 할 수 없죠. 국물은 소고기 국물을 기본으로 해가지고 <clears throat> 샐러리가 작게 썰려져 있어가지고 샐러리에 아삭아삭하게 씹는 맛이 있어요. 개인적으로 별로 샐러리를 좋아하지는 않는데 맛있게 먹었습니다. 맛있게 먹었고, 완탕면 같은 경우에는 베어 물면 고기즙이랑 새우 맛이랑 그 참기름 향이 쫙 하고 배어 나옵니다. 처음에는 만둣국이랑 뭐가 다르지? 라고 싶었는데 먹어보니까 맛이 달라요. 정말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강추합니다.